속보, 임영웅 전국 투어 일정 유출. 팬들 역대급 티켓 전쟁 준비 완료. 유월의 끝자락, 한 장의 사진이 팬 커뮤니티를 뒤흔들었습니다. 조명이 꺼진 공연장, 텅 빈 좌석, 그리고 무대 위 조율 중인 마이크. 이건 뭐죠? 라는 짧은 캡션 하나가 곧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누군가는 확대해 촬영된 리허설 시간표를 발견했고, 누군가는 익숙한 공연장 구조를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팬들 사이에서 임영웅 전국 투어 이천이십오 일정이 유출됐다는 주장이 터져나왔습니다. 임영웅 효과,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선 문화 현상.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이게 진짜면 티켓팅 전쟁이 또 시작이야. 임영웅 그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 심지어 일 분 안에 좌석이 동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규 앨범 임호 발매와 동시에 시작된 허로 투어는 전국을 돌며 팬들의 심장을 울렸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스튜디오와 리사이틀 공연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팬들은 궁금해했습니다. 과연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 이번 유출 사건은 그런 갈증 속에 떨어진 불씨였습니다. 가장 먼저 움직인 건 전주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전북대학교 삼성문화회관 홈페이지 서버 접속 기록을 추적했고 시월 십이일이라는 날짜가 비공식적으로 예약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 내부에서 근무 중인 관계자가 익명을 전제로 말했습니다. 내부적으로 공연 장비 협의 요청이 들어왔어요. 아티스트명은 밝히지 않았지만 스케일이나 보안 요청 수준을 보면 거의 확신할 수 있죠. 이후 대구, 부산, 그리고 서울까지 팬들은 예매 사이트, 지역 문화재단, 소극장부터 체육관까지 수십 개의 장소를 돌며 정황을 추적했습니다. 유출된 피씨 뮤직 이천이십오 투어 tentative schedule의 진실. 그러던 중 한 장의 내부 문서가 온라인에 퍼졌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피씨 뮤직 이천이십오 투어 tentative schedule. 그 문서에는 임영웅의 이름이 명시되어 있지 않았지만 코드를 알고 있는 팬들에게는 명백했습니다. 램더블유의 뷰라는 이니셜, 히어로 트래키라는 프로젝트 명칭, 그리고 다섯 개 도시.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 문서에 따르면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월 십이일 전주, 시월 십구일 광주, 시월 이십육일 대구, 십일월 이일 부산, 십일월 십육일 서울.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 토요일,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누군가의 주말이 임영웅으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소속사 물고기뮤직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문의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는 말만 반복할 뿐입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사뭇 다릅니다. 한 공연 기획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투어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닙니다. 지역 경제가 움직이고 항공과 숙박, 식당 예약까지 함께 불붙는 종합문화 이벤트예요. 사전 조율을 철저히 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어요. 그의 말처럼 이미 숙박 예약은 전쟁입니다. 광주의 한 호텔 예약 담당자는 시월 셋째 주말 객실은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예약됐다며 임영웅 공연 가능성이 있다는 말 한마디에 단체 예약이 쏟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전주 호텔 잡았다, 부산은 벡스코 앞에 자리가 없다는 후기를 올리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히트곡 나열을 넘어선 서사형 무대와 장르 도전. 하지만 이번 전국 투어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규모 때문만이 아닙니다. 정규 이 집 발매와 함께 펼쳐지는 이번 투어는 단순한 히트곡 나열이 아닌 서사형 무대로 기획되고 있다는 점이 전해졌습니다. 팬들에게 사전 설문을 진행해 가장 듣고 싶은 곡 다섯 곡을 선정했고 이 곡들이 공연의 핵심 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임영웅 본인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지금까지 부르지 않았던 장르들에 대한 도전이라고 전했습니다. 알앤비, 컨트리, 그리고 발라드까지 트로트라는 틀을 넘어 진짜 임영웅이라는 사람의 서사가 펼쳐질 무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위기는 중반을 넘어서며 급격히 전환됐습니다. 칠월 일일 오전 광주의 한 지역 언론이 단독 보도를 냈습니다. 별표 별표 임영웅 콘서트 장소 대관 불가 판정 별표 별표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이유는 보안상 문제. 이후 이어진 후속 보도에서는 예상보다 너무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돼 안전 문제로 내부 논의 끝에 대관 불가 결정을 내렸다는 관계자 발언이 실렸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공연에서는 수차례 과열된 팬 문제로 소방 대응이 발생한 전례가 있었기에 공연장 측의 우려는 단순한 핑계로 보기 어렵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둘로 갈렸습니다. 지방은 또 제외냐는 불만과 안전을 위해선 어쩔 수 없다는 이해. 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서울 콘서트 티켓 일부가 이미 브이아이피 단체로 선점되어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공연 관계자에 따르면 특정 기업 및 협찬사 측 브이아이피 좌석이 전체 좌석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일반 팬 예매가 시작되기도 전부터 반 이상은 기회가 없다는 말과 다름없습니다. 결국 이번 전국 투어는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는 자만이 임영웅을 만날 수 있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숨겨진 여섯 번째 도시, 원주에서의 비밀 공연 의혹. 마지막으로 아직 확정되지 않은 마지막 한 도시에 대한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바로 춘천입니다. 수도권 외곽이면서도 상대적으로 팬 집결이 쉬운 지역, 그리고 비교적 큰 실내 공연장이 있다는 점에서 유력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미 춘천의 공연장 스태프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목격담을 공유했습니다. 숨겨진 여섯 번째 도시. 팬들 사이 비밀 공연. 추측 확산. 이게 정말이에요? 우리 동네가 바뀐다. 칠월 첫째 주 임영웅 전국 투어 일정이 유출된 이후 팬들의 시선은 다섯 개의 도시 위에서 멈추지 않았다. 전주, 광주, 대구, 부산, 서울. 이 다섯 곳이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언급된 이후 팬 커뮤니티에는 또 다른 속삭임이 번져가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이게 끝이 아니다 라고 말했고, 누군가는 여섯 번째 도시가 따로 존재한다고 주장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졌다. 강원도 원주시 한 공연장 주변에서 목격된 흰색 밴 차량. 차량 뒷문이 열릴 때 안에는 물고기 뮤직 로고가 선명하게 찍힌 음향장비 박스가 실려 있었다. 이 장면은 한 팬이 찍어 커뮤니티에 올렸고 두 시간 만에 조회수 십만을 돌파하며 전국을 뒤흔들었다. 이게 뭐냐고요? 여긴 서울도 아니고 대구도 아니에요. 왜 이런 고가 장비가 원주로 오는 건데요? 단순한 오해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곧이어 에스엔에스에는 또 다른 증거들이 쏟아졌다. 원주에 거주 중인 팬이 올린 한 장의 사진. 원주 종합체육관 예약 캘린더에 표시된 프라이빗 이벤트 일. 삼 분. 십일월 십육일 서울 공연 이후 정확히 칠 일 뒤 같은 토요일이었다. 임영웅의 공연이 매주 토요일마다 이어졌다는 일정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그날, 팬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다.
여기가 여섯 번째 도시다. 그러나 이상한 점이 있었다. 원주 공연장 관계자는 절대 외부 공개 불가라며 취재 요청을 단칼에 거절했다. 익명을 요구한 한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기획사 측에서 정식 공연이 아니라 테스트 무대 혹은 비공식 팬 초청 형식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영상 촬영도 함께 논의됐고요. 그 순간 팬들은 다시 하나의 연결고리를 떠올렸다. 바로 이천이십이 년 임히어로 앨범 발매 직전 서울의 한 소극장에서 비공개 쇼케이스가 열렸던 기억이다. 당시에도 단 삼백 명의 팬만 초청됐고 언론은 철저히 배제됐다. 대신 그날의 공연 일부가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편집되어 마이 리틀 히로 방송에 삽입됐다. 혹시 이번에도 그런 형식이 아닌가? 그 예상은 곧 확신으로 바뀌었다. 칠월 사일 저녁, 한 유튜버가 올린 영상 임영웅 비밀 공연 준비 현장 포착기라는 제목 아래 원주 근처 한 카페에서 대기 중인 스태프들이 모자와 마스크를 쓴 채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담겼다. 영상 속에는 익숙한 얼굴도 있었다. 지난 콘서트에서 무대 감독으로 활동했던 김성준 피디였다. 팬들은 즉각 그를 인식했고 댓글창은 순식간에 확정이다. 영상 촬영팀까지 움직였다는 글로 도배됐다. 이쯤 되면 우연은 아니다. 원주를 선택한 이유, 앨범 콘셉트를 완성하는 기록용 퍼포먼스. 그렇다면 왜 원주인가? 소리 때문이었어요. 또 다른 내부자는 뜻밖의 이유를 밝혔다. 임영웅 씨는 이번 앨범 수록곡 중 하나를 전국에서 울림이 가장 좋은 실내 공연장에서 라이브로 기록하길 원했어요. 원주 종합체육관은 천장이 높고 반사음이 적고 동시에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한 설비를 갖춘 몇 안 되는 공연장이에요. 이 말은 곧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기록용 퍼포먼스, 즉 앨범 콘셉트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이라는 뜻이었다. 하지만 이렇게 정밀한 기획이 탄생하기까지 임영웅 본인의 의지가 있었다. 실제로 그는 지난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과 숨을 같이 쉬는 순간이 필요하다고 말한 바 있다. 앨범은 음원이지만 노래는 결국 무대에서 완성된다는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된 움직임. 원주는 그 철학을 가장 완벽히 실현할 장소였다. 그렇다면 이 공연은 팬들에게 공개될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미지수다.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무대는 일부 추첨을 통해 비공개 초청 방식으로 열릴 가능성이 높다. 초청 대상은 팬카페 활동 이력, 이벤트 참여도, 그리고 앨범 구매 내역까지 반영해 선발된다고 한다.
즉, 이 공연을 볼 수 있는 팬은 단 삼백 명 미만일 것이며 이들은 사전 서약을 통해 사진 촬영이나 녹음 없이 공연에 참여하게 된다. 이러한 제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겁다. 우리는 본 적 없는 임영웅을 만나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더 기대돼요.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수도권 팬만 유리하다, 비밀 공연은 결국 소수만의 축제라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다. 물고기 뮤직 측은 공정한 기준을 마련 중이라며 팬심 달래기에 나섰지만 이미 커진 기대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피날레는 아직 오지 않았다. 겨울 콘서트의 가능성? 그런 와중 새로운 추측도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원주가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다. 콘서트 트레일러 영상 일부에서 스쳐 지나간 설경 장면? 팬들은 그 배경이 강릉이라고 주장하며 혹시 겨울 콘서트가 따로 있는 게 아니냐고 물음을 던졌다. 피날레는 아직 오지 않았다. 공식 입장 하나 없이 추측과 기대만으로 팬덤을 뜨겁게 달구는 임영웅의 투어. 이 모든 이야기가 단 하나의 무대를 향해 쌓이고 있다. 비밀 공연. 그건 단순히 좌표를 감춘 이벤트가 아니다. 임영웅이 팬들에게 남기고 싶은 가장 사적인, 가장 정제된 무대일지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그 조용한 기적의 순간을 어쩌면 숨죽이며 함께 맞이하게 될지도 모른다. 유월의 끝자락, 한 장의 사진이 팬 커뮤니티를 뒤흔들었습니다. 조명이 꺼진 공연장, 텅 빈 좌석, 그리고 무대 위 조율 중인 마이크. 이건 뭐죠? 라는 짧은 캡션 하나가 곧바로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누군가는 확대해 촬영된 리허설 시간표를 발견했고, 누군가는 익숙한 공연장 구조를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팬들 사이에서 임영웅 전국 투어 이천이십오 분 일정이 유출됐다는 주장이 터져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이게 진짜면 티켓팅 전쟁이 또 시작이야. 임영웅. 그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 심지어 일 분 안에 좌석이 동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규 앨범 임하호 발매와 동시에 시작된 허로 투어는 전국을 돌며 팬들의 심장을 울렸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스튜디오와 리사이틀 공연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팬들은 궁금해했습니다. 과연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 이번 유출 사건은 그런 갈증 속에 떨어진 불씨였습니다.
가장 먼저 움직인 건 전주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전북대학교 삼성문화회관 홈페이지에 서버 접속 기록을 추적했고 시월 십이일이라는 날짜가 비공식적으로 예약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내부에서 근무 중인 관계자가 익명을 전제로 말했습니다. 내부적으로 공연 장비 협의 요청이 들어왔어요. 아티스트명은 밝히지 않았지만 스케일이나 보안 요청 수준을 보면 거의 확신할 수 있죠. 이후 대구, 부산, 그리고 서울까지 팬들은 예매 사이트, 지역 문화재단, 소극장부터 체육관까지 수십 개의 장소를 돌며 정황을 추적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장의 내부 문서가 온라인에 퍼졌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피씨 뮤직 이천이십오 투어 Tentative Schedule. 그 문서에는 임영웅의 이름이 명시되어 있지 않았지만 코드를 알고 있는 팬들에게는 명백했습니다. 엠더블유의 View라는 이니셜, 히어로 트랙이라는 프로젝트 명칭, 그리고 다섯 개 도시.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 문서에 따르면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월 십이일 전주, 시월 십구일 광주, 시월 이십육일 대구, 십일월 이일 부산, 십일월 십육일 서울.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 토요일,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누군가의 주말이 임영웅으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소속사 물고기뮤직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문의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는 말만 반복할 뿐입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사뭇 다릅니다. 한 공연 기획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투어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닙니다. 지역 경제가 움직이고 항공과 숙박, 식당 예약까지 함께 불붙는 종합문화 이벤트예요. 사전 조율을 철저히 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어요. 그의 말처럼 이미 숙박 예약은 전쟁입니다. 광주의 한 호텔 예약 담당자는 시월 셋째 주말 객실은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예약됐다며 임영웅 공연 가능성이 있다는 말 한마디에 단체 예약이 쏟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전주 호텔 잡았다, 부산은 벡스코 앞에 자리가 없다는 후기를 올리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서사형 무대와 예상치 못한 대관 불가. 하지만 이번 전국 투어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규모 때문만이 아닙니다. 정규 이 집 발매와 함께 펼쳐지는 이번 투어는 단순한 히트곡 나열이 아닌 서사형 무대로 기획되고 있다는 점이 전해졌습니다. 팬들에게 사전 설문을 진행해 가장 듣고 싶은 곡 다섯 곡을 선정했고 이 곡들이 공연의 핵심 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